음, 왜지?
아, 이거는 그럼 계산 실수인가 봐요.
아니야, 해봐. 그니까 해봐. 계산 실수여야 돼.
네. 해볼게요.
해봐. 시간 불러봐, 엄마.
음,
지난다. 위의 점이다. 뭐?
대입.
음, 대입해봐.
영은 로그 이 마이너스 A 플러스 B.
음, 음. 보통 문자부터 부르는 게 나아요.
네.
그래서
A, B 마이너스 A는
아니 왜 그러는데? <laughs> 진짜 왜 <laughs> 됐어?
는 일. 네.
그다음 이거는
로그 B.
이에 이에
B는 이의 B는 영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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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
B는 B는 사.
음, 됐어?
아, 이거 왜 이러지? <laughs> 에 네.
네, 익숙해지세요. 그래서 y 어, 끝났네. 뭐 끝났죠?
네, 알겠습니다.